비타오케이.
안녕하세요. 저희는 비타 오케이.
비타 오케이.
네. 저희 두 사람은 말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들입니다.
아, 특별히 저 Cross KC는 달인이죠, 달인.
네. 얘가 말을 해요.
네.
원두야, 인사드려.
저희가 천에 네.
형은 이제 말을 안 하는데 천회 때 이 친구가 아마 이제 말을 하게 될 거예요.
네. 사기 방송이네요. <laughs> 저희 마스코트 원두입니다.
네네.
네.
저희 채널은 토크 채널입니다. 말로 할 수 있는 무한도전이라고 해야 되나?
너무 좋네요. 진짜 획기적이다.
네. 네.
무한 도전!
도전!
네.
네. 생생 정보통!
정보통
전국 노래자랑!
노래자랑! 어, 저희 왜 자꾸 일어나요?
브이제이 특공대!
특공대! 네, 그렇습니다.
네.
저희는 비타 오케이!
오백! 네.
오백이요? 오백이요?
오, 자, 한마디 해. 어, 저희가 이제 오프닝 영상 이후에 이제 본방을 올리게 될 텐데, 저희가 처음에는 가벼운 심리 테스트로 한번.
네. 네네. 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희도 코너의 제목이 저희 또 있잖아요.
네, 저희는 또 이제 센스 있게 코너 이름을 또 하나씩 정하고 있는데, 저희는 여러분들과 우리들의 마음을 터치하면서 맘스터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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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맘스터치. 어, 이거는 저, 제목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네.
좀 요즘에 솔직히 코시국이다 하는 이 시국에 어, 여러분들 힘들고 어려운 마음들이 있는 분들 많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좀 재미있게 유머러스하게 좀 풀어나가는 코너, 그런 코너죠.
네. 네. 네.
어, 저희와 같이 또 한번 심리 테스트를 하면서 우리의 심리를 좀 알아보는, <laughs> 서로의 심리를 알아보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어요.
네. 네. 그쵸. 왜 이름이 비타오케이인지 설명을 해드려야 되지 않을까요?
네, 설명해 주세요. 네.
네. 비타오케이 딱 들으시면 일단 뭐가 생각나세요? 비타민.
네.
네, 여러 행복함.
행복함. 네.
네, 엔돌핀.
엔돌핀.
네, 그런 약간 비타민 같은 느낌으로 주기 위해서 비타를 붙였고요. 원래 저희 본업이 따로 있어요, 사실은.
네.
근데 여기는 원래 이름이 오한나.
네. 오한나. 네.
그래서 오.
네.
저는 이제 Cross 케이씨.
크로스 케이씨.
그래서 거기서 K를 따와서 비타 오케이 이렇게 했죠.
비타, 오케이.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초반에 구독자가 좀 없어도 일단 열심히 해보려고요.
네. 네. 여러분, 구독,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네.
네, 사랑입니다.
네.
같이 달렸으면 좋겠어요.
그쵸.
네.
지금부터 함께 해주시면 여러분들이 창단 멤버 되는 거예요.
그럼요. 맞습니다.
네, 뭔가 혜택이 좀 있지 않겠습니까?
어떤 혜택이 있을까요?
그러니까 뭐 초반에 구독자였던 분들은 이제 인증하시면 오, 오프라인 행사 같은 거 할 때 그런 혜택들이 좀 있지 않을까.
아, 무슨 모였을 네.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오, 좋습니다.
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비타 오케이였습니다.
비타, 오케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비타, 오케이.